너 임마, 우리 미아가 따라다니지 마! 미아는 내가 좋아한다! 아, 데스 너무 좋죠. 아, 너무 좋고.
아, 해야 되네. 혹시 같이 하실 분 있나요? 저 너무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기사로 들어가 봐도 되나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고수 세 명 어떻게 불러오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고수 세 명? 네, 기사요. 위기 말고요. 팔십까지는 된다고요? 팔십오는 안 될까요? 어떻게 세 명만 잘 모아보면 되지 않을까? 혹시 저와 함께 우리 기사 협동전 구경 좀 시켜주실, 혹시 같이 하실 분 없으십니까? 이왕 갈 거면 팔십오를 깨야죠. 아, 약간 나 좀 난이도 변태 같나? <laughs> 아니 근데 저 그 약간 미래가 조금 살짝 예상되는 게 뭐냐면은 저희가 이렇게 세 명이서 세팅을 했어요. 그 다음에 한 명 딱 이제 오픈방 했는데 기사 보고 바로 탈출하는 <laughs> 엔딩이 오는 것이 아닐까. 제발 제발 제발요. 어, 준비 완료. 바로 빨리 했을까? 안 돼! <laughs> 탈주하기 전에 빨리. 바로 고. 탈주 전에 바로 고. 일단 들어는 왔다. 일단 성공은 했어. 야, 야, 야. 아, 괜찮겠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잘하잖아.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고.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다고. 아직 괜찮아. 아직 가능해. 아직 가능해. 가능하다고. 내가, 내가 맡은 일만 잘하면 된다고. 그래, 이런 식으로. 내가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잡을 때 이거 잡고 있으면 되는 거지. 아, 큰일 났다. 어떡하죠? 딜이 모자르네. 딜이 모자르다. 아, 이게 미궁 두 명이라서. 안 돼! 죽었다. 아! 아니, 이게 그 사픽이 어떤 분으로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조금 그 갈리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이게 아까는 미궁이 두 명이어서, 예, 미궁이 두 명이어서 약간 그런, 그런 건데, 아이고, 어떻게 한 명만 더 구하고 싶다. 지금 뭔가 같이 하실 수 있는 분이 없으셔가지고 너무 아쉽, 아쉬운데, 사픽, 사픽으로 들어오신 분은 죽을 맛이지 않을까요? 아니, 팔십오 레벨 협동전을 갔는데, 어? 누가 매너 없이 기사를 해왔어. 베스로 오셨네. 바로 탈출. 리리스. 좋아. 나이스! 리리스! 좋았어. 리리스. 어, 들어왔어요.
일단 갑시다. 미공이 믿고 있습니다. <laughs> 미공 선생님, 미공 선생님 믿고 있다고요. 나는 이거 안 되는데. 좋아, 좋아, 좋아. 맡은 바 임무를 다해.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다고. 좋아, 가자. 어, 이번엔 좀 괜찮은데요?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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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한가? 어, 뭐야? 가능할 것 같아. 왜 이렇게 좋아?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어, 좋아요. 너무 좋아. 어, 뭐야. 다, 다 풀피야. 어, 컨트롤, 컨트롤. 잊, 잊으면 안 돼. 아, 그렇지. 어, 뭐 이거 가능할 것 같아. 와, 나, 나 너무, 너무, 너무 감격스러워서 소름 돋을 것 같아요. 제발. 우와, 우와. 어디 있지? 빨리, 빨리 가자. 아. 나이스! 미쳤다! 와, 스카이님! 와, 아, 딜탱이를 아주, 어, 다 씹어 드셨다! 이야! 기사로, 이성 기사로. 와, 이걸, 이야, 진짜. 아, 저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버스, 아, 아주 편안하게 탑승하고 갔습니다. 야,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내가 진짜 기사로 이거를, 기사로 이거를, 이거, 와, 이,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기사, 이거, 와, 이걸, 이걸, 이게 되네. <laughs> 기사. 야, 영롱하다, 진짜. 보전해야지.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라벨은 근데, 어, 잘 썼었어요. 그단, 그간 잘 썼었습니다. 아, 어! 아, 이게 문제네. 아, 또 힐러 되는 건가? 안 죽고 잘, 아, 아, 죽어버렸다. 아, 까비. 아, 이제 힐 하면 되지, 이제. 힐러 등장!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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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다행이다. <laughs> 아, 제발.